우리 빵그님이 질문해 주셨어요. 금융 아이티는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거냐?
흔히 이제 우리 취준생들이 좀 보통은 은행권을 준비를 많이 하니까 좀 은행을 위주로 말씀드리면 어 먼저는 이제 그런 뱅킹 시스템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그런 업무가 있고요.
음. 음.
그래서 뭐 수신 투자 상품이라든지 뭐 여신이나 외환 서비스 개발 및 운영하는 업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모바일 채널 서비스 이렇게 개발해주는, 그래서 이제 우리 흔히 쓰는 뭐 신한은행 같으면 쏠이잖아요. 그런 쏠 같은 그런 어플을 개발해주고 운영해주는 업무, 이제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그 외 추가적으로 빅데이터라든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신기술, 그런 신기술을 접목시킨 서비스를 발굴하고 개발하는 업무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정보 보호, 이제 인프라 그런 업무도 담당하는 직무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는 그런 이제 우리가 쓰는 웹단이나 앱단의 그 프론트를 담당해주는 유아이 유엑스 직군도 따로 뽑기도 해요.
음.
네네네.
어, 음.
아무래도 저는 이제 그 중에서도 사실은 이제 유지보수 쪽이 가장 어, 티오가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네. 음.
그러니까 실제로 들어갔을 때.
음.
음.
음, 음.
그러니까 저도 놀랐던 게 뭐냐면은 이게 당연히 이제 nine to six 뭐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하잖아요.
음.
네.
근데 보니까 이 은행이라든지 증권사든지 보니까 서버가 하나만 있지 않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무조건 백업 서버를 두고 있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어, 네.
음.
그러다 보니까 그 서버를 유지 관리를 할 사람을 필요로 하다 보니
음.
음, 음.
약간 교대 근무도 한다라는
아.
아.
이야기를 들었어요.
어.
오.
그래서 그쪽
어.
아.
인력이 조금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한편으로는 또 이제 신기술 개발,
아, 네네네네.
음.
새로운 것도 해야 되고 신사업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또 그쪽
음.
음.
인력만 또 채용을 하는 것처럼 보여지더라고요.
음.
음.
인력 채용도 좀 많이 하는 편인 건가요?
우리 은행권 있잖아요. 흔히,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은행권에서 어, 지난 삼 년간 그 신규 채용 인력을 보니까 구백팔십 명 정도 되는데,
네. 음.
음,
그게 전체 신규 채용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은행권은 은행권에서 아이티 직군이 한 십육 퍼센트
음.
음,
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인터넷 전문은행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카카오뱅크나 케이뱅크, 토스뱅크 같은 경우는 사백칠십삼 명을 뽑았는데 그게 비율이 전체 이제 신규 채용 비율이 에서 아이티 직군이 차지하는 게 삼십칠 퍼센트
네. 음.
음,
정도고, 그리고 이제 우리 뭐 삼 대 뭐 빅테크 계열이라고 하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 파이낸셜이라든지 토스나 뭐 카카오페이 이런 기업에서 보니까 그 신규 채용이 구백이십 명이었어요. 근데 그게 신규 채용의 사십육 퍼센트.
어.
네, 그래서
어,
음.
확실히 비중이 은행권은 그 딱 우리 은행 디지털 직군은 적지만 좀 더 그런 이제 테크 기업이라든지 그 솔루션 기업이라고 하면은 그 훨씬 더 아이티 인력을 많이 뽑기는 하는 것 같아요.
음.
음.
네네네.
음. 아무튼 그래서 그럼 채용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.
네. 그쵸, 그쵸.
그만큼 어떤 요구하는 스펙 이런 것들도 높은가요?
음.
어, 사실 그것도 이제 뽑는 직무마다 이제 다른 것 같긴 하거든요.
응.
근데 일반적으로는 아무래도 공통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데이터 분석 역량이 굉장히 중요해서 어, 에스큐엘 이제 데이터를 추출하는 그런 툴을 이제 어, 그렇게 다루는 게 에스큐엘 툴이라고 하는데 그 에스큐엘디 자격증을 따면 좋고 에스큐엘 공부를 계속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
음.
자격증이 필수는 아니거든요. 근데 필수는 아닌데 웬만하면은 하면 좋은 게 다다익선 인 자격증으로는 이제 뭐 에이디에스피라든지 빅데이터 분석기사 이거를 꼭 취득하시는 게 좋고요.
음.
너무 내가 진짜 신입 아무것도 모르겠고 막 너무 초반이다. 그러니까 난 진짜 아이티를 좀 정말 공부하는 어, 신입이다라고 하시면 에이디에스피를 먼저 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빅데이터 분석기사를 따시면 돼요. 그러니까 둘 다 이제 공인 자격증이라서 인정을 해주니까 어, 충분히 이제 그걸 이력서에 녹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네네.
음.
잡스원오원 매일 오후 다섯 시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.